중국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같은 글로벌 메모리 삼 강이 에이아이 열풍 속에서 고대역폭 메모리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사이 중국 업체들은 범용 메모리 제품을 대량 생산하며 자국 시장을 기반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중국 업체는 창신 메모리 테크놀로지로 주로 DDR4와 LPDDR4 같은 범용 메모리를 생산합니다. CXMT는 정부의 보조금을 받으며 빠르게 성장 중이며 자국 내 스마트폰 제조사들의 애국 소비 경향도 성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CXMT의 생산량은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월 십만 오천 장 수준이었으나 이천이십오 년에는 삼십육만 육천 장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며 특히 CXMT는 가격 경쟁력을 무기로 저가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DDR4 현물 가격 상승세가 꺾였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으며 글로벌 메모리 시장에서 점유율을 점차 확대해 마이크론에 근접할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기술과 인력을 빼앗기는 문제도 지속적으로 발생하는데 CXMT는 삼성전자의 기술을 유출한 혐의로 전직 임직원이 기소된 사례가 있으며 이러한 기술 유출이 향후 중국 업체들이 고부가가치 제품을 생산할 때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